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세상에나, 아기가 갑자기 울잖아. 어? 울지 마, 아가야. 도대체 아기가 왜 우는 거지? 아, 아기가 배가 고픈가 보다. 내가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올게. 응? 이 정도면 아기가 엄청 좋아하겠지? 자, 얘들아, 맛있는 과일과 우유 먹자. 자.
Nope.
음. 자, 먹어봐. 맛있어.
Nope.
음. 과일 먹고 싶지?
Nope.
응? 딸기 맛있는데.
Nope. Nope.
음. 어, 그럼 우유 먹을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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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이상하다. 아가들이 왜 맛있는 과일이랑 우유를 안 먹는 거지? 아, 아가들이 고양이와 함께라면 맛있게 밥을 먹을지도 몰라. 음, 그게 도대체 어디에 있지? Hello. 어? 여기 있다. 고양아, 안녕. 응? 짜잔! 얘들아, 고양이한테 인사해. 응? 안녕, 나는 고양이. 응? 뭐라고? 맛있는 밥이 먹고 싶다고? 알겠어. 우와, 오, 고양이 밥 진짜 잘 먹는다. 냠냠, 냠냠. 오, 이렇게 잘 먹는다고? 냠냠, 냠냠. 음, 맛있다. 아가들아, 이것 봐. 고양이 밥 진짜 잘 먹어. 너희들도 먹고 싶지?
Okay.
그럼 우리 아가들도 맛있게 먹어볼까? 자, 맛있게 먹으렴. 냠냠, 냠냠. 오, 잘 먹는다. 냠냠, 냠냠. 그렇지. 고양아, 너도 같이 먹자. 난 잘 먹고 있는걸.
응? 응.
우와, 이제 다 먹었으니까 치카치카 양치하러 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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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응, 고양이가 같이 양치하자고 기다리고 있는데.
Okay.
양치 타이머를 맞추고 같이 치카치카를 시작해볼까? 지니도 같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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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오.
어, 얘들아, 자꾸 화장실에서 장난치면 안 돼요, 안 돼.
오.
어? 세상에나, 이게 뭐야? 안 되겠어. 빨리 아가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야겠어. 아가들아, 이것 봐. 이번에는 고양이가 신기한 걸 보여준대.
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지니도 한번 해봐야지. 짠! 짜잔! 오늘은 고양이의 생일이라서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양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Brother John, morning bells are ringing, morning bells are ringing, ding dang dong, ding dang dong.